아, 오, goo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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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업하라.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업하라. 마약 수사, 부실 수사. 마약 클럽 폐업하라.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업하라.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업하라. 마약 수사, 부실 수사. 마약 클럽 폐업하라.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업하라! 어머니들, 이 나라의 검찰이 해체됨으로써 우리 아들, 딸 같은 자식들이 마약으로부터 보호받지 못하는 세상이 됐습니다, 여러분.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업하라! 마약 수사, 부실 수사! 마약 사건, 살인 사건! 여러분들께서 마약 사건에 관심을 조금만 가져주신다면 이 나라는 다시 안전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습니다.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업하라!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업하라! 여러분들은 지난 압구정 롤스로이스 사건 그리고 버닝썬 사태를 모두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이 나라의 검찰청 폐지로 더 이상 우리 국민은 마약으로부터 안전한 국민이 아니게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스스로가 마약으로부터 스스로 지켜야 되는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거리로 나와 이곳 도산대로에서 마약 클럽에 대해 사회적인 고발을 통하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가져주시고자 하는 외침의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마약 클럽 폐쇄하라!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업하라! 마약 사건, 살인 사건! 여러분, 이 나라의 경찰은 더 이상 스스로 마약 사범을 수사하지 않습니다.
인권과 영장주의의 법리적인 오해로 스스로 판단하여 수사하는 경찰은 더 이상 눈을 씻고 쳐다볼 수 없습니다. 언제부터 이 나라의 법치가 무너졌는지, 왜 열심히 일해서 우리의 가족들을 먹여 살리고자 하는 가장들의 아들, 딸들이 불순 사회 불순 세력으로 인해서 항상 안전을 걱정하고 신경 써야 하는 사회가 되었는지 저는 이곳 도산대로에서 여러분들께 묻고 싶습니다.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업하라! 마약 수사, 부실 수사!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쇄하라! 마약 사건, 살인 사건!
아, 성님님 반갑습니다. 그래도 어, 여기 지금 이제 곧 이제 점심시간이고 다니시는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어, 마약 문제는 어쨌든 좌우를 다 떠나서 사회적인 문제잖아요? 여기 도산대로에 뭐 마약 사건이 끊임이 없다는 거는 여기 다니신 분들은 대다수가 다, 다 알고 계셔가지고. 형님 나오실래요? <laughs> 형님 저 여기 카페베네 앞인데 이쪽으로 오실래요, 형님? <laughs> 오시면 제가 커피 사드리겠습니다, 형님. 바로 앞에 카페베네 있거든요. 아, 진짜요?
아, 아까 발전기 때문에 애를 먹었는데 그게 발전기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그냥 제가 어, 발전기를 처음 써봐가지고 그냥 그런 생기는 해프닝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정상적으로 잘 나오기도 하고 뭐 배선 전기 부분도 해결이 와- 말끔하게 돼가지고 이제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오르막길이어가지고 거의 약간 오르막길이어가지고 그 나발 스피커가 되게 저기 끝까지 잘 들리나 봐요. 되게 쩌렁쩌렁하게 잘 울리고 있어가지고. 이게 집회죠. 아까 시- 소음신고 두 번인가 들어왔거든요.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쇄하라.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쇄하라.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수사, 부실 수사, 마약 클럽 폐쇄하라. 마약 사건, 살인 사건. 아버님들 한 가지만 여쭐게요. 이 나라에서 마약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말이 안 되죠? 그쵸? 그런데 이 나라에서 검찰청을 폐지해가지고 마약 수사에 관련한 예산을 전부 다 삭감하고 그 이후로 검찰청을 폐지해서 마약 수사를 멈춰버렸어요. 아버지, 저 같은 청년이나 여기 다니시는 사회초년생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앞으로 태어날 아이들, 우리 자식들 지금 마약으로부터 굉장히 위험한 나라가 됐다는 겁니다.
마약 처벌 강화하라! 마약 처벌 강화하라! 마약 수사에 예산을 안 쓰겠다고 하면 마약죄 관련 법안을 신설 또는 개정을 해가지고 처벌을 강화시켜서 우리 국민으로 하여금 마약 범죄를 억제하면 될 그만 아닙니까, 여러분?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쇄하라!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쇄하라! 마약 수사, 부실 수사! 여러분, 우리나라의 대다수의 마약 사범들은 본인들이 저지르는 범죄 행위가 타인을 해하거나 이 사회를 저해시키지 않는다고 궤변과 망언을 늘어놓는 게 이 나라 형사법정의 현실입니다. 그러면 마약 중독자들은 왜 마약은 좋은 거야 라고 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마약을 권유하게 되는 걸까요?
아, 그러세요.
일기를 정신을
아, 예, 볼륨 좀 준비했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볼륨 좀 많이 드셔볼게요.
아, 아, 아. 아버지 이 정도 괜찮으세요? 이 정도 괜찮으세요?
워딩 주시면 형님 제가 똑같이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또 지금 귀가 안 좋으신 분이 계셔가지고 어 아무래도 나발 스피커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 죄송합니다. 제가 이재명 대통령님까지가 안 되네요. 이재명이 어떻게, 아, 예. 이재명 대통령님! 마약 범죄 처벌 강화해주세요! 이재명 대통령님! 마약 범죄 처벌 강화해주세요! 이재명 대통령님! 마약 범죄 처벌 강화해주세요! 캄보디아 돈줄은 그만 신경 써도 되잖아요! 마약 처벌 강화하라! 마약 클럽 폐쇄하라! 이재명 대통령님! 마약죄 처벌 강화해주세요! 곧 있으면 도시 손자 혹은 손녀께서 마약으로 다치시면 안 되잖아요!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사건, 살인 사건!
마약 클럽 폐쇄하라! 마약 사건, 살인 사건! 여러분, 이 나라의 현실은 우리 자식들, 그리고 이웃, 가족, 친구, 그 누구도 마약, 마약으로부터 안전하고 자유롭지 못한 사회가 되었습니다. 오늘, 아니 제가 지난 삼 일간 앞으로 이곳 도산대로에서 마약 반대 집회, 집회 형식을 가장한 캠페인을 이어나갈 건데요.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이러한 목소리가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지금 이 나라는 마약으로부터 안전한 나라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나는 아니겠지, 나만 아니면 돼, 나하고는 시, 상관이 없는 일이야 라고 묻어두기에는 바로 우리 이웃, 친구, 가족이 마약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저는 이 자리에서 한 가지 정부에게 요구하려, 요구하고자.